하나님 아버지, 건강한 몸 주셔서 이렇게 새벽에, 이런 새벽에 주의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새벽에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루하루 날마다 숨쉬는 시간마다 주님 건강 주시고 생명 주셔서 그 은혜로 삽니다.
아멘.
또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지키시고 주님께서 단련하셔서 천국같이 나오도록 저희들을 훈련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모든 사랑하는 자들이 주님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고 기쁘게 살 수 있도록 주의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아멘.
이 새벽을 축복하여 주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서 28장을 봅니다. 잠언서 28장 13절 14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아멘.
아멘. 13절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사람이 죄 없는 자가 없죠. 다 누구든지 다 크고 작은 죄를 짓고 사는 게 인생입니다. 근데 여기 말씀해 보니까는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어떤 사람들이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숨기는 자.
죄를 죄를 몰래 진다고 하는 것은 죄를 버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 그러니까는 사람이 형통하지 못한 이유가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불의와 악을 샅샅이 흩으시고 공의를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느 곳에 숨어도 어떤 은밀한 곳에 있어도 하나님을 피해서 살 수 있는 인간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걸 아는 게 복인 겁니다. 아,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는 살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돌이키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참 좋으신 분이에요. 저보고 하나님이 왜 그렇게 좋은 분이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하나님은 비록 인간이 죄를 지어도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가서 긍휼을 구하면 그 하나님이 늘 용서하시는 분이더라. 사람 같지 않아요. 사람은 몇 번 죄를 짓고 못마땅하면 성질내고 미워하고 싸우고 그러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그 인간을 불쌍히 여기는 줄 믿습니다.
아멘.
문제는 뭐냐면 죄를 알고도 버리지 못하면은 이게 꼭 문제가 됩니다. 인생의 문제가 되는 게 뭐냐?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건데 이게 합당치 않은 건 줄 알면서도 그걸 자꾸 반복적으로 행하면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징계하는 거예요. 왜? 그 죄를 하나님이 두고 보지만은 회개할 기회를 줬는데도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징벌이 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뭐가 복인가? 이걸 알기 때문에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죄를 지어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는 그 용서가 늘 그 십자가에 있기 때문에 그 피가 우리의 죄악을 용서해 주는 용서의 사랑이 그 십자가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늘 우리는 은혜를 구하며 사는 사람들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자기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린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죄를 자복하는데 내가 죄 졌다 그러는데 하나님이 그 죄 짓고 자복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야단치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외면하는 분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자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내 죄를 인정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의 문제가 뭐냐면 자기 죄를 자복하지 않는 겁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복음 전하다 보면은 자기가 죄인인 것을 자복하지 않아요. 은혜를 받고 보니까는 하나님이 그 은혜의 빛을 우리 영혼에 비춰주면 그 빛 가운데 죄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더라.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주는 게 뭐냐면, 아, 내가 그동안 잘못 살았구나. 이거를 하나님이 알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인생으로 하여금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죄를 자복하지 않으면 시작부터가 할 수 없는 거예요.
아멘.
내가 지난 날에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누구든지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항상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죄를 버리지 못하고 자복하지 않는 것이 크게 문제가 되지. 어떤 사람이든지. 그래서 교회에 나오면 그게 복된 겁니다. 교회에 나오면은 예수님의 흘리신 그 피가 우리를 늘 용서하고 그은혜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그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이 교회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목사지만 어떤 죄진 사람이 교회에 오면은 당신 왜 죄 졌어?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 불쌍하게 생각하지. 나도 그런 죄를 져봤기 때문에, 나도 그런 걸 겪어봤기 때문에 그 사람 야단치거나 그 죄를 그렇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고 어떤 사람들은 회개해야 되는데 교만해가지고 자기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면서도 그걸 깨달지 못하고 교만해서 남을 판단하고 오히려 여러분 나쁜 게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뭐냐면 내가 허물이 많은 사람인데도 다른 사람을 자꾸 판단하는 거예요. 자기를 보면은 남을 판단할 일이 없죠. 교만해서 그렇습니다.
때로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은 책망해요. 자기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자꾸 다른 사람들의 눈에 티를 보는 겁니다. 이게 교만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보면 다른 사람 판단할 일이 별로 없는 줄 믿습니다. 긍휼히 여기지.
아멘.
나도 죄인인데, 나도 용서받는데 내가 누구를 판단, 여보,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죄를 자복하고 버린 자는 불쌍히 여기는, 여러분, 하나님이 죄를 자복하고 버렸는데 불쌍히 여겼는데 그 사람을 아프게 하겠습니까? 불쌍히 여기면 동정하면은 죄를 용서하면은 사랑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음.
불쌍히 여기는데 뭔 야단치고 욕을 하겠습니까? 긍휼히 여기지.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자복하고 버리면 불쌍히 여기고 동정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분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 믿고서도 죄를 지어도 돌아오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다 그 사랑 안에 예전에는 허물과 죄악 가운데 살았지만은 이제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좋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14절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여기 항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이냐? 항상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정하고 두려움으로 섬기면 죄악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사람이 죄도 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는 마음이 강팍해져서 그 죄를 버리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 내가 존경해야 되고 항상 우러러 바라보고 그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야겠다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경외심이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다. 누가 복되냐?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는 자.
경외하는 자.
성경에는 경외라고 하는 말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 경외 뒤에 붙는 말은 복이라는 말이 항상 따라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이 있으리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의 경외하는 것이다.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의 경외하는 것이다. 경외하는 자의 자손은 복이 있으리라. 경외 뒤에는 항상 그 복이 따라다녀. 겸손과 여호와의 경외함의 복은 생명과 재물과 영광이라.
아멘.
여러분 삶 속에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아멘.
어떤 사람이 겸손과 여호와의 경외함의 복은 재물과 생명과 영광이다. 참 이 말씀 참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뭘 잘해서 복받는 게 아니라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러면 재물이 생기고 생명을 얻고 영광을 얻는 그런 삶을 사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집니다. 사람이 왜 재앙에 빠지게 되냐면 어떤 갑작스럽게 어떤 그런 큰 어떤 그런 문제를 만나는 이유가 대부분은 혹 그러지 않는 일도 있지만 그런 재앙, 갑작스러운 어떤 그런 재앙을 만나게 되는 것은 그 마음이 완악해서 그런 겁니다. 마음이 완악하면 잘못을 책망을 해줘도 가르쳐줘도 마음이 완악해갖고 굳어가지고 그걸 듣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과 저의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도록 마음이 딱딱해고 굳어서 회개할 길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가장 큰 이 우리 인생의 문제가 뭐냐면 마음이 완악해지는 겁니다. 강팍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마음이 강팍해지고 교만하면 그 패망입니다. 교만하고 완악한 사람들은 어떤 얘기를 해도 듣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교훈하고 책망하는 사람들에게 대들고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책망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야. 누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냐? 때로 하나님 말씀으로 지적을 받고 책망을 받고 거기서 돌이키고, 아, 잘못 살았구나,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는요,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오히려 욕이 될까 두려움이라. 그래서 사람들이요, 지혜로운 사람을 책망해야지 거만한 사람 말 한마디 했다는 그게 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겸손하면 은혜가 따라오는 거예요. 교만하면 어떤 얘기도 듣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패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영혼에 들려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밭에 새겨지길 바랍니다. 그 말씀을 듣는 자가 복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미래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성도들도, 아, 저 성도가 장래에 소망이 있겠다.
어떤 사람이 소망이냐면 겸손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잘 받는 사람들은 아, 저 성도가 앞으로 저렇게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저렇게 참 순종하면서 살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엿보이면 좋은 일이 생기겠다. 뭐 목사가 무슨 뭐 점쟁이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 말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 딱 보면은 저 사람이 돌이켜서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구나. 앞으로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이루어주겠다. 이런 게 말씀을 통해서 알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교회에서 하시는 이런 말씀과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고 들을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심령의 변화를 받을 수 있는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복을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리라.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가 비록 예전에 죄 가운데 살고 또는 마음이 어두워져서 방황했지만은 하나님 은혜 가운데 돌아와서 죄를 자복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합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좋은 길을 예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모든 재앙의 길을 피해갈 수 있도록 우리로 돌아오고 주님 뜻대로 살 수 있는 마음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장래 좋은 것을 기대합니다. 우리를 축복하옵소서.
아멘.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